예, 안녕하십니까. Electric Idea TV 권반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변압기에 설치되는 CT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CT는 우리가 이제 current transformer라고 하죠. 그래서 이게 이제 제가 이제 현장을 말하다 해서 이제 CT에 대해서 이제 막 좀 이렇게 막 얘기했던 사항이 있어요. 뭐 CT는 뭐 종류가 뭐고, CT는 metering용이 있고, 그 다음에 릴레이용이 있다. 릴레이용은 우리가 이제 그 protection을 위해서 사용을 하고, metering용은 우리가 이제 적산을 하기 위해서 사용을 한다 등등 해갖고 제가 설명해 놓은 내용들이 있어요. 거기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릴레이에 대해서는 제가 정격까지는 여기서 다 설명하지 못할 것 같고, 그냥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 정도로만 설명을 하고 좀 넘어가려고 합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보통 여기 보시면은 high voltage side 예, 이렇게 설치가 된 게 있고요. Low voltage side, 그 다음에 neutral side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영상 그 sequence test, 그 영상 임피던스는 해야 된다. Additional ANSI test requirement에 이런 식으로 이제 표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한번 위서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그 high voltage side와 low voltage side 변압기 부싱, 그러니까 CT가 어떻게 설치가 되냐면요. 변압기가 이제 여기 있어요. 변압기가 있으면은 변압기 부싱 보스가 이렇게 튀어나왔어요. 쇠판으로. 거기에 부싱이 이렇게 설치가 돼요. 부싱이 이렇게 설치가 됐고, CT는 여기 부싱 보스 안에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 실제. 그래서 1차 측도 보스에 다 설치가 되고, 한번 여러분들 실무 지금 하시는 분들 보면은 변압기 한번 가보세요. 이게 부싱 설치된 바닥면에 이렇게 튀어나온 보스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CT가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CT 한번 저기 망가뜨리면 큰일 나겠죠. 그거 다 뜯어내야 됩니다. 오일 다 빼고. 그래서 high voltage는 일단 number of per phase, 그 per phase, 그러니까 상당 5개를 설치하는 한다는 겁니다. 릴레이용을. 갖고 그 뭐야 정밀도는 C400에 C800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standard burden, 그러니까 부담은 100VA에 200VA예요. 그 다음에 metering도 하나가 설치가 되는데 metering용 같은 경우 40VA를 설치하라는 거고, 그 다음에 primary current rating, 그러니까 1차 측 정격은 1200, 그 다음에 secondary current rating 2차 측은 5. 그 다음에 하나는 200에 1. 그러니까 릴레이가 아날로그 릴레이에 설치되는 거 5A고 릴레이, 그 디지털 릴레이에 설치되는 거는 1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number of 그 ratio는 multi. Multi도 한번 설명을 제가 드린 것 같긴 한데 이렇게 multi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있으면은 얘 K, L. 그러면 탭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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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놓으면은 얘와 얘 변류비가 있을 거고 얘와 또 얘 변류비, 또 얘와 얘, 얘와 얘 올라갈수록 이제 늘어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변류비가 커지겠죠. 이쪽으로 갈수록. 그래서 multi ratio는 그래서 빼고 여기서 이렇게 얘와 얘를 뺐든 해갖고 이제 변류비를 조정을 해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multi ratio는 그 single ratio, double ratio, triple ratio, 그 다음에 triple ratio 이상을 multi ratio로 봐요. 그래서 그런 의미를 한번 설명드렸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number of ratio는 multi라고 해서 이제 용어로 설명을 드렸던 거고, 이제 continuous thermal current rating factor는 1.3. 요거는 나중에 저거 그 우리가 그 뭐죠? 우리 그 굵기 구할 적에 이제 적용되는 factor라고 좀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2차 측, 2차 측도 똑같습니다. 두 개 설치하고 그 다음에 정밀도는 C800, 그 다음에 부담은 200, 그 다음에 1차 측은 600, 그 다음에 2차 측은 500, 5, 그러니까 600, 6, 6000대 5 변류비죠. 그 다음에 multi에 1.33 똑같고, neutral, 이거는 이제 1차 측이죠. 저번 아까쯤에 우리가 W, Y, E라고 했잖아요. 내가 한번 지지난 시간에 아마 설명을 드렸을 건데, 이 여기에 이제 이렇게 solid 타입으로 이렇게 뺀다고 한번 설명을 드렸었어요. 이렇게 갖고 여기 빼가지고 가는데 거기에 이제 그 이제 중성점 쪽에 이제 CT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정밀도는 C800, standard burden은 부담은 200 VA, 그 다음에 그 multi ratio고 1200대 5, 1.3 이렇게 쓴다는 거예요. 부싱에 들어간다 두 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여기 H라고 적혀 있네요. 예. 그 다음에 Additional ANSI Test Requirement는 일단은 이 변압기에 대해서는 영상 임피던스를 체크해라. Test report를 제출해라는 의미고, 그 다음에 이 액세서리는 이제 뭐야, 여기 Combustible gas detector, 이제 부호일주 릴레이 설치 여부에 대해서는 당연히 변압기는요, 여기서 설치하지 말라고, 여기서 설치하지 말라고 해도 그냥 설치합니다. 설치해요. 부호일주 계전기는. 그 다음에 padlockable drain valve, 예, 요것도 당연히 설치합니다. 요것도 vendor에서 설치하지 말라고 해, 오너가 설치하지 말라고 해도 설치합니다. 이거는 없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는 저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마지막 단인데 이제 data sheet 마지막이에요. 이번 시간이. 그래서 타입 oil immerse, 오일이 내부에 들어가 있는 거고, coolant는 오일에 의해서 냉각을 하는 거고, operation은 step up, 변압기도 step up. 그러니까 13.8에서 generator에서 13.8을 받아서 230으로 step up 한다는 거예요. Step down이 되면 230을 13.8로 낮추는 거겠죠. 여기서는 지금 step up으로 표시가 된 거고, 주파수는 60, 그 다음에 그 상은 3상, 용량은 75kV에 1000, 아니, 10만 kVA, 그러니까 뭐 75에 MVA죠. MVA에 100 MV를 의미를 한 거고, cooling은 당연히 yes. 그 다음에 current loss rated는 63, 제조사에서 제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무부하소는 63kW, 그 다음에 부하소는 OE base에서 164까지, 그 다음에 force cooling, 요거는 손해용 그 전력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손해용 전력. 손해용 전력은 4kW 전체 팬까지 돌았을 적에를 가정한 겁니다. 그 다음에 excitation current rating voltage는 그 approx, 그러니까는 이게 이제 한 0.2% 정도 된다. 근사치가를 의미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angular, 이거는 이제 vector group. Vector group은 Y, N, D1이다. 요거는 제가 별도로 한번 설명드린다고 했죠. 1차가 Y고, 요거 일단은 여기서 보는 거는 요게 딱 잘라가지고 YN은 1차 측 결선 방식을 얘기하는 거고, D1은 2차 측 결선 방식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원이 이게 숫자는 이제 그 1차 측과의 그 angular, 그러니까는 각도에 대한 차를 의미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임피던스는 그 85도 그 ambient temperature 기준에서 OA base로 10.5A다. 아니, 10.5%다. 나머지는 갤런티 안 한다고 이제 다 안 적어 놓은 거고요. 요구사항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요렇게 이제 그 변압기의 data sheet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요. 일단은 vector group에 대해서 제가 이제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이제 설명하는 시간을 요 표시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가질 거고, CT, 우리 정밀도랑 그다음 burden이랑 뭐 변류비랑 뭐 이런 것들 나왔었잖아요. 그런 것들도 제가 이제 한번 시간을 내서 그 강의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리고 변압기 아까쯤에 사이드도, 변압기 인출 방식도 이제 사이드냐 top이냐 이거에 따라서 달라지고, 또 변압기도 케이블로 인출하냐 아니면 IPB를 통해서 인출을 하냐에 따라서 또 위치가 막 바뀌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OLTC에 대한 requirement도 나왔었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막 실무를 말하다 하면서 변압기 시간을 지금 가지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다양한 정보들이 변압기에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변압기에 그런 정보들을, 용어에 대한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를 하고 있다면은 다른 전기 기자재 보시는데 큰 무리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차단기의 이제 schematic diagram은 변압기보다 훨씬 복잡하긴 합니다. 하지만 그것도 간단한 걸 하나를 알고 보게 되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GIS 같은 경우는 이제 bay수가 이제 많게 되면 좀 복잡해지긴 하지만 그래도 볼 수 있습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은 많이 배우실 걸로 생각이 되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이제 변압기 data sheet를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제 변압기 쪽에 이제 그 부품들, 어떤 부품들이 사용이 되는지를 한번 설명을 하는 시간을 가질까 해요. 이제 만약에 이제 여기서 끝낼 수도 있고요. 제가 그건 한번 고민해보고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